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쭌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쭌프로가 백스윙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자, 레슨을 받는데 난 어깨턴 한다고 많이 했는데 프로님들이 어깨턴 더 하셔야 돼요. 네. 아, 그럼 나는 유연하지 못한가 보다, 내 몸이 뻣뻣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쭌프로도 어렸을 때 그런 경험이 있어요. 어깨 턴이 안 된대요. 팔로만 든대요. 근데 이거를 알고 나니까 뭔가 좀 잘 돌아가더라고요. 왜? 나는 유연한 게 좋아진 것도 아니고 갑자기 뻣뻣하던 애가 유연해진 것도 아니고 그냥 이것만 알았는데. 자, 그래서 오늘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키워드를 먼저 설명드리면은 가동 범위 그리고 확실한 나의 축을 알고 있는 것, 그게 가장 큰 포인트예요. 자, 바로 이야기를 해보면은 우리의 팔의 가동 범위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 팔은 오른팔을 이렇게 흔들게 되면은 오른쪽 어깨를 축으로 오른쪽으로는 많이 가는데 왼쪽으로는 왼쪽 어깨까지밖에 못 가요. 그쵸? 그리고 마찬가지로 왼팔도 왼쪽으로는 많이 가는데 오른쪽 어깨까지밖에 못 가요. 자, 그래서 이 두 팔을 같이 흔들게 되면은, 자, 아무런 회전이 없다고 했을 때, 팔만 흔든다고 했을 때 이런 모션이 나오게 돼요. 그렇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아크가 커야 한다고 알고 있죠. 자, 그런데 백스윙 팔의 가동 범위는 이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더 넓은 아크가 뭐죠? 오른쪽이에요. 그래서 이 오른쪽으로 쫓아가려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오, 되게 머리도 움직이고 축이 움직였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나의 공간, 쭌프로가 계속 이야기하는 나의 공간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팔로만 이렇게 왼팔은 오른쪽 어깨, 오른팔은 좀 더 넓은 공간이 됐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내 척추를 중심으로 회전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양손의 간격이 가운데 지점에서 만나게 돼요. 오른손은 당겨지고 왼손은 뻗어지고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몸이 척추를 중심으로 머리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하게 되죠. 이렇게 양손을 기점으로 거울을 보시고 만나는 지점, 가운데 지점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회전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하면 회전이 좀 덜 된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는데 괜찮아요. 일단은 우리의 몸이 어떻게 쓰여지는지 여러분들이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자, 스윙.
이렇게. 그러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빠져지죠. 빠져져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이것이 굉장히 몸의 앞쪽을 수축시키는 것과 내 몸이 회전하면서 뒤에 근육까지 쓰여지는 것, 이게 굉장히 크거든요. 이 오른쪽이 빠져준다는 게. 근데 절대 안 돼요. 네. 그러면 저도 백스윙 못해요. 많이 못 가요. 절대로. 마찬가지로 팔로우도 마찬가지겠죠? 자, 쭉 여기에서 오른발까지 떼면서 하면 좋겠네요. 쭉. 그런데 왼팔까지 가고 싶은 거예요, 내 몸이. 힘들어요. 몸도 머리도 나가죠. 그런데 이 가운데를 찾으니까 내 머리가 적당하게 나가게 돼요. 쭉. 쉽죠? 자, 그런데 이것도 무언가 잘 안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연습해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주먹을 딱 쥐시고요. 척추각, 어드레스 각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쭉 활시위 당기듯이 당겨 주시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이 이렇게 당겨 주셔야 돼요. 쭉, 왼쪽도 마찬가지고 쭉, 쭉. 내 몸이 열리는 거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지 마시고 쭉 당겨 주시는 거예요. 그때 내 왼팔과 어깨와 오른쪽 팔꿈치까지가 일자가 되게끔 최대한 그 일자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주세요. 이렇게 몸을 열게 되면은 생각보다 내 몸이 너무 잘 열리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안 됐던 이유가 뭐라고 했죠? 내 오른쪽 축으로 너무 가려고 하니 이 상태에서는 나는 백스윙을 너무 하기가 힘들죠. 어우, 저도 힘들어요. 자, 그런데 오른쪽이 빠져주니까 생각보다 백스윙이 너무 쉬워요. 자, 그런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약간의 백스윙에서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너무 다양하게 미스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들어야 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들어야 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백스윙을 하는 몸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쭌프로가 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쪽 기준으로 따라갔을 때 저는 따라가기만 하고 되게 잘 치려고 했는데 공이 되게 안 맞아요. 왜? 따라가게 되면은 내 팔이랑 클럽이 이게 텐션이 없어요. 텐션을 쓸 수 있는 구간이 없기 때문에 되게 클럽이 헐렁하게 이렇게 맞게 되는 거예요. 몸이랑 같이. 자, 그런데 이제는 오른쪽 어깨가 빠진 느낌으로 하게 되면은 클럽과 제 팔이 되게 펴져 있죠. 그러면 이 텐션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텐션. 자, 그래서 이렇게 내가 힘을 쓰는 공간, 계속 쭌프로가 얘기하는 그 공간을 잘 이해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게 백스윙 다 한 건가? 싶은 정도로 되게 쉽게 백스윙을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느낌을 할 때에 여러분들이 꼭 한 가지 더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내 하체가 이렇게 많이 써줘도 되나? 그리고 이게 백스윙을 다 한 건가? 하는 되게 게으르게 치는 느낌? 난 되게 이렇게 꼬임이 많이 느껴져야 되는 줄 알았는데 되게 편안하게 또 칠 수 있구나 하는 느낌이 드신다면 아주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강하게 치다 보면은 그 속에서 내 몸의 텐션 그리고 꼬임이 다시 느껴지실 거예요. 처음에는 툭툭 할 때는 저도 아무런 꼬임이 없어요. 이렇게 하는데 어떤 꼬임이 있어요? 자, 그런데 강하게 치다 보면은 내 몸의 꼬임이 저절로 느껴지게 되는 거지, 내가 꼬임을 만들어 놓고 공을 치려고 하면은 굉장히 우리가 말하는 힘이 들어가는 모션이 생기게 되니까 그 점도 한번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쭌프로가 간단하게 백스윙 레슨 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